최선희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6일 토요일입니다. 예레미야 25장 30절부터 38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모든 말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시며 그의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시고 세상 모든 주민에 대하여 포도 밟는 자 같이 흥겹게 노래하시리라. 요란한 소리가 땅끝까지 이름은 여호와께서 민족과 다투시며 모든 육체를 심판하시며 악인을 칼에 내어 주셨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죽임을 당한 자가 땅 이 끝에서 땅 저 끝까지 미칠 것이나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잿더미에서 뒹굴라. 이는 너희가 도살당할 날과 흩음을 당할 기한이 찼음인즉 너희가 귀한 그릇이 떨어짐같이 될 것이라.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목자들이 부르짖는 소리와 양떼의 인도자들이 애곡하는 소리여, 여호와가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함이로다. 평화로운 목장들이 여호와의 진노하시는 열기 앞에서 적막하게 되리라. 그가 젊은 사자같이 그 굴에서 나오셨으니 그 호통치시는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로다 하시니라.
자녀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 부모가 먼저 나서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잘못을 한 것은 자녀이지만 부모는 자녀를 잘못 가르친 자기의 탓이라 스스로 생각하고 그리고 잘못한 자녀를 보호하기 위하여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부모가 자기를 위하여 용서를 구하는 모습을 보는 자녀는 자기가 얼마나 잘못한 것인지 그리고 부모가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동시에 느끼게 됩니다. 꼭 부모뿐 아니라 책임을 맡은 지도자는 동일한 마음, 동일한 모습을 갖게 됩니다. 나는 아무 상관없다 라는 태도가 아니라 자신의 부족과 잘못을 먼저 깨닫고 자신의 안위만이 아니라 내가 보호해야 할 그 사람을 지키기 위해 먼저 희생합니다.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세우신 이유입니다. 잘 가르쳐 인도하고 실수를 했을 때도 함께 아파하며 잘못을 바로잡는 그 어려운 길을 앞장서서 가는 사람이 지도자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자기 권위를 주장하며 입속 채우기에 바빴습니다. 백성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기는커녕 거짓과 속임수로 안심시키며 자기 자리를 지키기에 급급했습니다. 목자들의 탐욕과 양떼의 무지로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자된 지도자들에게 더 큰 책임을 물어 벌하십니다. 35절입니다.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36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초장을 황폐하게 하셔서 지도자들의 부르짖는 소리와 애곡하는 소리가 가득할 것입니다. 37절과 8절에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으로 푸르던 초장은 황폐한 땅이 되고 평화는 물러가고 적막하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지도자를 향한 말씀이 더 많고 그래서 그들을 향한 심판이 더 혹독합니다. 먼저 복음을 받아 복을 누리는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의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세상에 세우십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안 자의 책임이 있음을 기억합시다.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먼저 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죄를 먼저 알아차리고 먼저 회개하고 그들이 회개하여 돌이킬 수 있도록 앞에 서야 합니다.
먼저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그 책임을 감당합시다. 그리고 이 나라와 한국 교회의 지도자들이 이 책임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부름받은 자의 사명은 또 다른 사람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를 향한 부르심의 통로로 사용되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나를 보내신 그곳에서 주를 향하여 앞장서서 가는 내가 되기를 결단하는 오늘이기를 소망합니다.
토요일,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와 정의를 이루는 일을 하게 하소서.
보혈을 지나
예수님의 사랑을 세계와 열방을 향해 전하는 선교의 민족이 되게 하소서.
보혈을 지나
혼란과 분열 속에 있는 이 나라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화해와 용서가 가득한 나라 되게 하소서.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